사랑하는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아, 전도사님과는 굉장히 오랜만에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만나는데 어, 우리 친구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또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추운 겨울이 다가와서 이제 우리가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이 대강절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 은혜를 나눌 텐데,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통해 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말씀 제목 함께 읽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준비하는 마음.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자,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먼저 한 친구를 소개하고 싶어요. 이 이야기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 캐나다의 몬트리올이라는 이 지역에 있는 한 기독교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오는 어느 날 이 학교에서는 성탄을 맞이하여 크리스마스 특별 드라마를 준비하기 위해 어, 연극에 등장할 배우들을 모집했어요. 그런데 그 학교에는 랄프라는 사 학년 학생이 있었는데, 어, 랄프는 다른 누구보다도 연극에 참여하고 싶었어요. 자, 그런데 랄프는 연극에 출연하기 어려운 조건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그가 연극에 출연하기 힘들었던 이유는 선천적으로 말을 더듬기도 했고 또 생각도 민첩하지 못한 일종의 정서장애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비록 장애는 심했지만 그래도 랄프는 연극에 너무 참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랄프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서 배역을 하나 맡기기로 결정했어요. 어, 선생님은 랄프에게 가장 적합한 배역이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어, 액션도 별로 없고 대사도 가장 적은 배역 하나를 찾아냈어요. 그것은 바로 요셉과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고 있는 마리아를 맞이하는 여관 주인의 역할이었어요. 어, 랄프가 맡은 이 역할은 요셉이 아기를 뵌 마리아를 데리고 와서 여관문을 두드릴 때 여관 주인이 나와서 한마디 말만 하면 끝나는 거였어요. 그 대사는 방이 없어요 라는 단 한마디였어요.
자, 선생님은 이 대사 정도는 랄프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매일 랄프에게 열심히 연극을 연습시켰어요. 랄프도 방이 없어요 라는 한마디이니까 그 대사를 매일매일 정성스럽게 또박또박 발음하는 연습을 했어요. 어, 연극의 내용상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 주인과 몇 마디를 더 주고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셉이 그럼 큰일 났는데요. 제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봐주세요. 라고 말하면 방이 없어요. 라고 같은 말만 세 번 반복하기로 서로 의견을 나눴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되었어요. 연극이 시작되자 연극을 지도했던 모든 선생님들은 숨을 죽이고 또 가족들도 함께 연극을 살펴봤어요. 랄프가 어떻게 역할을 감당하는가를 지켜본 것이죠. 마침내 연극이 시작되고 어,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여관 앞에 도착하는 장면이 되었어요. 자, 고통스러워하는 마리아를 부축하며 요셉은 다급히 여관문을 두드렸어요. 드디어 여관 주인이 나왔어요. 바로 랄프죠. 랄프는 앞으로 나와 또박또박 연습한 대로 말했어요. 방이 없습니다. 어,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는 가지 않고 여관 주인 랄프에게 한 번 더 매달렸어요. 그럼 큰일 났는데요. 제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어떻게 저에게 방을 좀 줄 수 없을까요? 방이 없어요. 그때까지 랄프는 아주 또박또박 맡은 배역을 잘 해나갔어요. 어, 세 번 방이 없다고 얘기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단 한 번만 하면 연극은 대성공이죠. 요셉이 마지막으로 여관 주인 랄프에게 사정했어요. 이렇게 사정하겠습니다. 이 추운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방을 좀 주세요. 어, 이 말을 듣자 갑자기 어, 랄프의 눈에서 눈물이 글썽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랄프는 자신이 해야 하는 방이 없다니깐요 라는 말 대신 이렇게 큰 소리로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제 방으로 오세요. 랄프는 연극의 약속을 깼고 그 이후의 내용, 이 연극은 완전히 망가졌어요. 자, 친구들, 이 랄프의 반응, 또 이 랄프의 대사가 어땠나요? 방이 없어요 라고 세 번만 이야기하면 됐는데 그 마지막에 방이 없다는 말을 하지 못하고 뭐라고 얘기했나요? 그러면 제 방으로 오세요. 아, 너무 바보 같고 너무 한심한 친구처럼 어, 여겨지나요? 자, 전도사님은 이 얘기를 치, 책을 통해서 보면서 어, 처음에는 아, 이 랄프 정말 바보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랄프의 마음이 얼마나 따뜻하고 또 깨끗한 친구인지를 느끼게 되었어요.
어, 아기 예수님이 나올 것을 보면서 연극상으로는 당연히 방이 없다고 이야기하였지만 랄프는 아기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 자기의 방으로 모셔서 그 아기가, 그 구세주가 탄생하는 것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었죠. 자, 친구들, 어, 이 랄프의 마음, 또 이 랄프의 착한 심성, 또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어떻게 느껴졌나요? 자, 친구들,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위한 날이 아니에요. 성탄절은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위해 지어진 날이 아니에요. 이 크리스마스는 바로 장차 오실 그 예수님, 이 아기 예수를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한 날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그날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가서 그 준비해야 할 마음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제사장이라고 하죠. 자, 예수님 시대 때에 제사장 중에 사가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느 날 사가랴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향을 드릴 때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사가랴야, 너의 아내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어라. 내 아들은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사람들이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할 사람으로 요한을 준비하신 거예요. 사가랴는 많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러 요한은 어른이 되었어요. 요한은 광야에서 낙타털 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야생 벌꿀인 석청을 먹으며 지냈어요. 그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어요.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요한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나요? 회개하세요 라고 얘기했죠. 자, 친구들, 회개란 무엇인가요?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바르게 사는 것을 말해요. 회개하라는 요한의 외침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그에게 나와왔어요. 어, 사람들은 요한에게 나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했죠. 그리고 요한에게 죄를 용서받았다는 표시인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요한이 세례를 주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라고 불러요.
어, 세례를 받으러 나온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어, 하나님을 향하여 바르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봤어요. 어, 요한은 옷이 두 벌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음식이 있는 사람은 음식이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했어요. 이번에는 세금을 걷는 세리들이 요한에게 어, 세례를 받으러 와서 자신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었어요. 요한은 정해진 세금 외에는 더 많은 세금을 절대 거두지 말라고 말해주었어요. 군인들도 요한에게 와서 자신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었어요. 요한은 사람들로부터 강제로 돈을 빼앗거나 거짓말을 하지 말고 자신이 임금으로 받는 돈에 만족하며 살라고 말해 주었어요. 이렇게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고 말했죠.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자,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세례 요한을 통해 아주 짧은 말씀을 나눴어요. 자, 친구들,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했던 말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회개하라 였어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심을 맞이하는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며 어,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통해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삶 속에서 행하던 모든 죄악들을 다시 돌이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혹시 친구들하고의 관계 속에서 친구들을 힘들게 하고 있진 않나요? 혹시 아주 작은 거짓말을 통해 부모님이나 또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진 않나요? 어려운 이웃을 봤음에도 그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지 않고 그 어려운 이웃을 모른 척하진 않았나요? 자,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마음의 자세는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한 모든 행동들을 다시 올바른 행동으로 바꿔놓는 것을 이야기하죠. 자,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며 내가 받고 싶은 선물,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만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자, 함께 우리가 앞, 앞에서 나눴던 것처럼 성탄절은 우리를 위한 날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위한 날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또 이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면서 지극히 작은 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축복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가 회개하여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이제 대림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는 나를 위한 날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위한 날임을 우리 친구들 모두가 알게 하여 주셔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 내 이웃들을 돌보아 주며 살아가고 또 나의 모든 죄를 회개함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